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912회차 동시간대 자동 초대박 용지를 들고 왔습니다. 이 용지는 네이버 밴드 로또 아빠와 스카이캐슬이 공동 운영하고 있는 밴드에서 별맘님이 제공해 주신 자료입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먼저 좌측에 있는 용지를 보시면 두 번째 칸에 2번과 3번이 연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칸에 3번과 B열의 두 번째 칸 3번이 쌍수로 이어져 있고요. 대각쌍수. 3번이 D열에 또 쌍수로 C열과 D열의 첫 번째 칸 쌍수로 이어져 있습니다. 2번과 3번 중에 당번이 있을 거라고 첫 번째 자동 분석에서 또 얘기를 드렸었고요. 2열에 보시면 2열 네 번째 칸 보시면 32, 33번 연번으로 이어져 있는데 33번이 또 D열의 여섯 번째 칸에 쌍수로 이어져 있어요. 33, 34, 35가 삼각 패턴 연번으로 이어져 있고요. 또 2열에 보시면 32, 33, 34가 3연번입니다. 3연번 중에서는 한 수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. 33번이 또 쌍수로 이어져 있고 흐름을 봤을 때 32번 다음에 33번이 나와줄 차례이기도 합니다. 제 생각에는 33과 34 둘 중에 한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33과 34번 주목해 주시고요. 2번과 3번, 2번과 3번을 주목해 주세요. 우측 용지 보시면 A열의 3번이 B열의 두 번째 칸에 있는 3번과 대각으로 또 연결이 됐어요. 3번이 또 쌍수로 들어와 있는데 3번이 당번으로 나와줄까? 그리고 좌측에 3번 위에 10번, 그리고 우측 용지에 B열의 3번 옆에 또 10번이 들어와 있습니다. 3번과 10번이 같이 나올 확률도 굉장히 높겠죠. A열에 보시면 39, 40, 다섯 번째 칸 39, 40번 연번으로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D열 다섯 번째 칸부터 해서 41, 42, 43, 44가 4연번으로 지그재그 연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
41번은 제가 제외가 된다고 했어요. 41번과 45번은 제외가 될 거라고 했어요. 42번은 지난해 차이 당번이라서 43번과 44번 중에 가능성이 있고요. 40번 포함해서 40번 때는 40번, 43번, 44번 중에 한 수가 나와줄 것 같습니다. 3번과 10번, 43, 44 주목해주세요. 오늘 용지에서만 보인 번호들을 추려봤습니다. 단번대에서는 2번과 3번 중에 한 수입니다. 2번과 3번 중에 한 수고요. 10번대는 10번, 30번대는 33번, 34번 중에서 한 수가 나와줄 것 같습니다. 40번대는 40번, 43번, 44번 중에서 한 수가 나와줄 것 같고요. 보너스볼의 법칙수는 항상 한 수 정도 참고해보세요. 오늘은 고정 추천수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고정 3수고요. 2번, 33번, 44번, 두 번째 3번하고 10번, 세 번째는 고정 한수 34번입니다. 이 중에 가져가실 분들은 하나 가져가시고요. 앞전에 종합 요약에서 조합을 해서 가져가실 분들, 보너스볼의 법칙수를 한 수씩 참고해서 넣어서 가져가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 마지막으로 네이버 밴드 로또 아빠 스카이캐슬 검색하시면 나오고요. 많은 가입 부탁드리고, 또 로또 아빠가 무료로 조합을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많은 참고 부탁드리고, 그리고 광고 시청 많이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편안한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